짠! 여러분만의 최고 기록을 세워 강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주인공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는 이새의 나무, 오늘은 이십 일 월요일, 오 일 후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오늘 이새의 나무 제목 모두 기억하고 있지요? 우리 화면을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벽을 재건한 느헤미야. 여기서 재건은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뜻이에요. 즉, 무너진 성벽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화면 혹은 책자를 보고, 자, 일 절부터 준비 시작! 다음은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입니다. 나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기슬르월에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에 있을 때의 일입니다. 나의 형제인 하나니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유다에서 왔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포로로 끌려오지 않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이 잘 있는지, 그리고 예루살렘은 어떠한지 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포로로 끌려오지 않고 유다 지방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많은 고생을 하고 있으며 멸시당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졌고 그 성문들은 불타버렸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이 당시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포로로 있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때 소식을 하나 전했는데 참 마음 아픈 소식이었습니다. 글쎄, 고향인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지고 남아있던 사람들은 많은 고생과 멸시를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느헤미야의 마음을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사 절이에요. 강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나는 그 말을 듣고 자리에 주저앉아 여러 날 동안 울었습니다. 슬퍼서 음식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글쎄, 얼마나 슬펐는지 음식도 먹을 수가 없었대요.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흘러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 무너졌던 예루살렘의 성벽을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짓게 하세요. 다른 말로 회복시키십니다. 무너졌던 성벽이 다시 세워진다는 오늘 말씀을 강도사님은 묵상하면서 이 회복, 회복이라는 단어가 마음 깊이 남았답니다.
회복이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원래의 상태로 돌이키거나 원래의 상태를 되찾음. 왜 이 회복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남았냐면 무너진 성벽을 회복시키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이 함께 기억나기 때문에 이 회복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와 닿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창조하실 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존재로 우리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기쁨과도 같은 존재였지요. 그런데 글쎄 무엇이 이 땅에 또 우리 사람 가운데 들어오나요? 바로 죄, 죄가 들어오고 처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그 모습과 상태를 잃어버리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그 모습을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바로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도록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답니다. 마치 무너진 성벽이 다시 일으켜 세워진 것처럼 바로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요. 오늘 이새의 나무를 통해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는 우리 친구들 되길 마음 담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을 회복하신 것처럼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바로 이 사실 여러분들 한번 머리와 마음에 새기며 함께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나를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예수님은 나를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번 오늘의 이새의 나무를 꾸며봅시다. 오늘의 이새의 나무 장식에 한번 오늘 말씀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적어보고 이새의 나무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적은 장식은 멋진 트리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장식 성벽 우리 이렇게 트리에 붙여주고요. 오늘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은 만들기가 아닌 한번 재미있는 놀이 활동을 해보려고 해요. 어떤 놀이냐? 짜잔! 준비물은 종이컵 여섯 개. 강도사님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게 이 초록색 종이컵으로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종이컵에 성벽이라고 적어봤답니다.
자, 이제 놀이 설명을 할게요. 먼저 종이컵을 이렇게 하나로 포개주세요. 여섯 개를 하나로 포개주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 시작하면 다음과 같이 쌓아줍니다. 먼저 아래에 세 개를 이렇게 쌓아주고요. 그리고 그 위에 두 개. 마지막으로 하나. 그리고 박수를 치며 회복이라고 외치고 빠르게 하나로 포개주면 됩니다. 한번 초시계를 사용해서 여러분만의 최고 기록을 한번 세워보세요. 강도사님 먼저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회복! 자, 강도사님의 기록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기록은 몇 초인가요? 무너진 성벽이 다시 세워진 것처럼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한번 다음 놀이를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최고 기록을 아래의 번호로 오늘 저녁 열 시까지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이새의 나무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 번 더 도전! 회복! 짠! 여러분만의 최고 기록을 세워 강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안녕!